Feels like I am dreaming, letting go of these demons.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t enough reasons, it's not like I need them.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저희가 탈 비행기. 도착하자마자 무민이 보여요. 핀란드에서의 첫 끼. 교자가 나왔어요.
Mm-hmm.
돈부리 오야코동을 시켰는데 진짜 커요. 엄청 많죠?
Happy?
응.
Close it by hometown. Okay. Yeah.
야간 버스를 타러 터미널에 왔습니다. 예, 드디어 우리의 버스가 왔어요. 도착했는데 뭔가 오로라 비슷한 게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약간 주황빛이긴 한데 지금 열려있는 식당에 가려고 합니다. 육천칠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요, 서울. 여기 이렇게 선이 있는데 지금은 사 도네요. 눈이 왔으면 더 예뻤을 텐데. 그래서 무민샵이 되게 많아요. 저희는 순록 썰매를 타려고 합니다. 인당 삼십 유로고 표는 여기 인포데스크에서 구매하면 됩니다. 이건 산타 마을 지도. 북극에 왔다는 스탬프도 받을 수 있고 저는 엽서를 사서 거기다가 도장을 받았습니다. 산타를 만나러 들어가려고 합니다. Looks like 귀신의 집? 아, 여기서 산타클로스랑 사진 찍는 표를 사는 건가? 모르겠다. 이렇게 사진 찍는 건데 이게 아마 돈 내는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면 사진을 찍을 수 있고 핸드폰은 금지랍니다. 사진을 찍으면 이런 큐알 코드를 주고 이걸로 구매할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 다운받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기념품 샵 같은데 너무 귀엽다. 아니, 엘프들 너무 귀엽죠?
이제 reindeer를 타러 갈 겁니다. 근데 줄이 엄청 김! 이 티켓을 저기 티켓 박스에 직원한테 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타는 겁니다. 저희가 탈 순록입니다. 이렇게 담요처럼 입고 갑니다. 우와! 오, 빨라! 되게 빨라! 이렇게 타고 있어요. 뒤엔 윤영 언니가 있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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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재밌다. 이게 한 오만 원 정도인데 진짜 여기서밖에 못 해볼 것 같아서 후회 없음. 좋다. 진짜 이런 거 어디 가서 해보겠어. 만족스러워. 로바니에미 산타마을에 온다면 다들 이거 한번 타보세요. 돈이 아깝지 않아. 현저히 느려졌죠? 연어 스테이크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서 연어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바로 구워줍니다. 저의 살몬이 나왔습니다. 밤이 되니까 훨씬 예뻐요. 이제 너무 어두워져서 숙소로 돌아갈 겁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중인데 생각보다 너무 어두워요. 저희 카라반이고요. 여기가 소파 자리고 여기 화장실, 여기 옷장, 그리고 침대 두 개 있는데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아주 공평하게 사다리 게임으로 했답니다. 혹시 뭐 주황색이 보이지 않나요? 다른 하늘은 해가 지고 있는 건가? 마트에 왔습니다. 이 빵을 골랐답니다. 저희는 지금 저녁으로 너도리를 먹으려고 합니다. 짜잔! 어, 이게 비주얼이 별로지? 지금 카라반 방에 들어와 있는데 빗소리 들리시나요? 낭만이 넘치죠? 덕분에 오로라 보기는 글렀다. <laughs> 아, 오로라 보려고 여기 왔는데. <laughs> 하지만 낭만 있고 언제 이런 데서 자보겠냐며.
저희가 잤던 카라반 오로라 못 봄. 아침입니다. 제가 핫초코 사와서 그거랑 어제 산 빵을 먹을 겁니다. 어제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갑니다. 왜 오늘에서야 맑아지지? 저는 버스를 타고 기차역으로 갑니다. 기차역 도착. 지금 가방 맡기러 역에 왔는데 일부러 역까지 왔는데 지금 다 차 있어가지고 걸어서 한 오 분 거리에 K마트 있는데 여기에도 짐 보관소 있으니까 여기 자리 없으면 여기에 맡기면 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자동 무인 배달기인 것 같아요. 한식집 도착. 소롱이 지락실에 나온 집입니다. Korean 비비큐를 시켰습니다. 대박. 배고파서 손 떨리는데 안 담기네. 어쨌든.
How do you call it?
Crazy. 미쳤다. Crazy. Crazy.
미쳤다.
야,
She called herself like Some seasoning on it, like it's not just, just
강추. 노을과 핀란드 나무. 시내 탐방 중 모밍샵도 구경해줬고요. 지금 어떤 다리 보러 가고 있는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 여기 강변 같은 곳에 왔습니다. <gasps> 너무 예뻐. 아니 보이시나요? 엄청난! 아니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가 있어? 빨리 소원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위에 올라왔어요. 예쁜 샵들도 구경해 줄 겁니다. 순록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모카라는 식당이에요. Reindeer 샌드위치를 시킬 겁니다. 되게 맛집인가 봐요. 사장님이 잘하시나 보다. 순록 샌드위치가 나왔습니다. 윤영 언니가 시킨 연어 얘 먹어볼게요. 야간 버스를 타기 위해서 또다시 버스 정류장에 왔습니다. 헬싱키 캄피역에 도착했고 화장실은 또 유료네요.
이건 예배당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하네요. 하늘 너무 흐리다. 중앙역에 왔습니다. 무슨 기차역이 되게 성당 같아. 십이 도고요. 별로 안 추워요. 헬싱키 대성당입니다. 실제로는 더 이뻐요. 성당 내부입니다. 너무 예뻐. 여기는 광장. 여긴 우스펜스키 대성당입니다. 와, 여기도 남산처럼 자물쇠 다는 게 있어요. 조그만 마켓같이 있어서 얘도 구경해주고요. 아니, 얘네 너무 못생겼는데 귀엽다. 너무 예쁘다. 근데 너무 무거워요. 올드 마켓에 왔습니다. 느낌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Sellaisia, niin ne on aina meillä sitten.
너무 맛있겠잖아. 핀란드 전통 스낵 과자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귀여워.
Maanpinta oli muuttunut kimaltelevaksi, sinertäväksi jääksi.
근데 핀란드어라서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되게 도서관 같이 안 생겼지만 도서관에 왔습니다. 우와, 여기 체스도 할 수 있어요. 우와, 너무 좋다. 이거 무료로 그냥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저녁은 후딱 먹을 겸 타코벨에 왔습니다. 저의 첫 타코벨이에요. 단품 두 개를 시켰고요.
왼쪽에 있는 건 beef nacho griller고 오른쪽은 타코 supreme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핀란드 안녕.